외동인데 이제 공부를 못했어요, 제가. 그러니까 이제 집안이 풍비박산이 난 거예요.
어.
공부를 못하니까.
아니 뭐 공부를 못했다고 풍비박산.
아, 풍비박산이 나더라고.
<laughs> 아니 왜? 아니 무슨 공부 못했다고 풍비박산이 나.
아니, 형 안 났어요?
아니 아니 아니
풍비박산이 나던데?
그러니까,
아니 귀한. 아니 공부 못하면 못할 수 있지만 뭐 속상한 일이긴 하지만 뭐
그러니까 어떤 그 그거겠죠.
아니, 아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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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인데 머리가 얘 뭐 보니까 얘 머리가 나빠.
풍비박산까지 나.
얘 머리가 이거, 이거
그러니까 집이 무너진 게 아니라 마음이 풍비박산 나는 거죠.
아니 뭘 또 머리가 나빠.
기대감에 대한 풍비박산.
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기대를 기한한.
야, 형 괜찮았어요? 어,
아니 뭐 괜찮.
그때 그, 그 비교를 그 뭐, 뭐 친구들이랑 비교하면 이해하겠는데 무슨 그 비 형님이 잘 나갔단 말이에요.
어.
비 형님이 그 지아이조 찍고 막 월드스타 막 타임지 뭐 자꾸 비랑 비교를 하더라고.
어, 어, 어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야, 쟤는 너보다 한 살 많은데 지금 아니 아, 아니 근데 어떻게 뭐 어떡하라는 거냐고 나보고.
아니 근데 <laughs>
아 이게
비하고 갑자기
근데
그러니까 아, 내 친구 아들 뭐 그냥 공무원 됐다 이 정도면 내가 이야기했는데 그러니까 지금이면 갑자기 뭐 손흥민 막 비교하고 막 그러면 아니 어떡.
귀환을. <laughs> 어. 그러니까. 아이고 야 저 봐라 저 손흥민은 저렇게 열심히 해가지고.
근데 그때는 그것만 연재하면 이제 돈이 안 돼가지고 낮에 아동미술학원을 가서 애들 이제 그림 알려주다가 아 근데 픽업까지 시키더라고요.
어.
그래서 봉고차에 애들 실어요. 야야 빨리빨리 타. 봉고를 끌고 가서 애들 내려줘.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그림 그리고 저녁에 이제 입시미술학원 가서 이제 고등학생들 이제 입시미술 또 알려주고.
아.
어, 입시미술도.
아 진짜 참 그.
근데 <laughs> 고등학생들한테 알려주면서 힘들잖아요, 사는 게.
어.
야, 내가 지금 서예학과 나왔는데 이거 뭐 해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다. 미술을 대학교를 가고 싶어하는 애들한테 내가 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야, 이건 뭐 해 먹고 살아야 돼.
<laughs>
죽겠다. 그러니까 야.
학원 갔는데 선생님이.